네, 박수 한번 주십시오. 네.
오늘 또 이런 뜻깊은 성화봉송 우리 환영 행사를 통해서 시민들의 자긍심도 좀 고치시고 또 결집하는 계기를 만들어서 우리 시민들의 희망에 또 메시지를 전달하는 그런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포항 시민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활활 타오르는 모습을 여러분들 포항 시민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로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성화봉송을 시작으로 이제 전국체전 막이 올라는 것 같습니다. 우리 선수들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마음껏 발휘해서 꼭 좋은 성적 기대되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경북 선수단 화이팅! 화이팅!